타임, 타임. 안 되겠어.
와, 진짜 오늘 못 봐주겠다, 진짜.
자, 이렇게 해서 OX 퀴즈 승자 우진이. 자.
네, 네네. 식사하겠습니다.
아, 미안하다.
난 저 음료수가 정말 탐난다.
저희는 이제 와.
우와.
와.
오, 저 표정 나왔다.
우리 저거 쳐다보지 말자.
오! 웃기기 전.
잠시만요. 저 진행 못하겠어요. 아, 배고파.
오!
아니, 근데 그 멤버들 중에 그 원래 담당 뭐 이런 거 있잖아. 애교 담당이라든지.
아, 저희도 있어요.
아, 있어.
저 창빈이 형.
이 창빈, 이 창빈.
저 창빈이 형.
아, 정말?
네.
야, 너 되게 의외다.
아, 왜?
약간 의외보다 왜 이런 느낌이었어.
아, 왜?
왜?
이거 하나씩 보고 가자. 우진이가 보고 아, 얘 좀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한테 한 입 줘.
오!
한 입, 오케이? 콜.
야, 형 목숨 걸고 한다.
뭘 목숨까지.
자, 누구 먼저 할래?
저부터 하겠습니다.
오케이.
안 한다며.
아주 그냥 먹을 거 앞에 있으니까 애들이 적극적이야. 자, 가보자.
어때 나 아오리 사과 같아? 어때 나 아오리 사과 같아?
아니.
뭐라고 한 거야? 뭐라고?
어떤 단어였는데?
아오리 아오리 사과.
아오리 사과가 뭐야?
죄송합니다.
나 이거보단 잘한다.
아, 리노 형?
아니요.
리노 형?
리노?
리노요?
리노?
리노 형이 또 혓바닥을 반통 먹면서 말할 수 있지.
나 뭐 해야 되지?
애교 발사.
민호 사슴뿔 떴또.
자, 그러면 이제 질 수 없잖아.
네.
자, 가보자. 저쪽, 저쪽, 저쪽.
형은 다 이길 수 있어.
알았어.
자, 모자 쓴 감독님 보시고, 모자 쓴 감독님 보시고. 표정이 있네, 뭔가.
이미 지금 빠졌어. 자기한테 빠졌어.
이미 뭔가 다 몰리고 있어, 이 코 쪽으로.
자, 가자!
따땅에. 따땅에.
입맛 떨어졌어 지금.
타임, 타임. 안 되겠어.
어때, 나 아오리 타가 같아? 따땅에.
좀 안 될 것 같아.
뭐라고 한 거야?
자, 과연 방찬이는?
가자! 캥거루!
자네도 바로 잘하면 들어가는 거야.
네, 알겠습니다.
브런치를 위해서.
자, 애교 발사.
우진이 형, Chinese 브런치 먹고 싶어요. 와, 진짜 오늘 못 봐주겠다.
아니, 때릴 것 같은데?
우진이가 봤을 때 있나? 우승자가?
한숨이 절로. 나 입맛 떨어졌어.
누굽니까?
창민입니다. 창민입니다. 오케이, 한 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새 걸로 드릴게요.
형님 사랑합니다.
이것도 먹어.
따땅에.